반갑습니다. 쎈스쟁입니다. 자, 오늘은 조말론이라는 브랜드에서 정말 정말 유명한 바로 그 제품, 그리고 저 역시 좋아하는 바로 그 향수, 바로 우드세이지앤씨솔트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자, 샘플도 제가 들고 왔어요. 자, 이거는 뭐랄까, 조말론에서 거의 그 블랙베리 앤 베이랑 더불어서 인기 투탑이지 않나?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사람 많은 번화가에 가면은 자주 느껴지기도 하고 주변에서도 상당히 많이 쓰는 그런 향수입니다. 자, 향수 이름이 일단 우드 세이지 그리고 sea salt, 바다소금이에요. 자, 우디랑 세이지랑 바다소금에서 느껴지는 그 짠내가 나겠구나 싶었는데 우디는 향료로 들어가 있지 않거든요. 자, 하나씩 한번 보죠. 그 전에 한번 구독과 좋아요, 댓글도 좀 부탁드릴게요. 자, 향수병은 제가 이거는 사실 다 썼어요. 다 써가지고 제가 여러분들 앞에서 한번 또 뿌려보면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샘플을 제가 또 얻어왔거든요. 자, 샘플을 한번 뿌려볼게요. 자, 이 조말론 우드세이지 씨솔트 뭐가 들었나 보면은 그 sea salt, 바다소금이죠. 그리고 세이지, 자몽, ambrette, seaweed 이렇게 들었어요. 이게 다예요. 그리고 top, middle, base로 이어지는 그 단계가 없어요. 처음 느낀 향이 웬만하면 쭉 가신다고 보시면 됩니다. 뭐 물론 좀 디테일하게 들어가자면은 좀 나중에 좀 나는 냄새가 있고 처음에 나는 냄새가 있긴 하지만요. 자, 여기에서 그 sea salt가 주는 짠내가 상당히 좀 우세합니다. 이게 짜다고 느끼실 수도 있고 뭐 물냄새다 비린내다 느끼실 수도 있는 부분이긴 해요. 그리고 이 향이 그 세이지라는 그 허브 꽃 종류예요. 이거랑 같이 합쳐집니다. 자, 세이지라는 이 아이는 부드럽고 약간 톡 쏘는 느낌을 주는 그런 향료거든요. 거기에 자몽이 주는 그 약간의 그 시트러스함까지 더해진 느낌이 정말 좋은, 정말 괜찮은 향수인 것 같아요. 자, 그런데 우드세이지앤씨솔트 이거 향을 아시는 분들이라면 상당히 좀 musky하다, 좀 톡닥거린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으셨을 거예요. 그런데 머스크는 아까 말씀드렸죠? 향료로 또 들어가 있지 않았거든요. 그 대신에 이 느낌을 주는 게 바로 뭐냐? 바로 ambrette라는 향료입니다. 자, 이 ambrette라는 향료는 허브 식물이에요. 인도 쪽에서 나는 건데, 자, 얘가 그 musky함, 혹은 좀 엠버, 약간 이런 거 있죠. 그리고 약간 animalic한 그런 그 뉘앙스를 뿜어주는 그런 아이입니다. 이제 풀인데 이런 느낌을 준다는 거예요. 상당히 재밌는 친구죠. 얘 때문에 그 musky함이 상당히 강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. 그 르라보의 ambrette라는 향수가 있어요. 아시는 분 아시겠죠? 자, 그럼 이름이 ambrette야. 그럼 ambrette, 방금 제가 뭐라고 했어요? musky한 느낌을 나는 그 허브 식물이랬죠? 그 느낌이 난다는 거예요. 약간 이렇게 추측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이 오시죠? 자, 네. 그래서 이 제가 향수 리뷰하면서 이 간단하게 향료들 설명해드리는 거 잘 기억하셨다가 써먹으시면 또 괜찮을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들어요. 자, 그래서 우드세이지앤씨솔트, 이거는 musky한 aromatic한 향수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이 향수에서 좀 비릿하다거나 좀 꼬릿하다거나 약간 미지근하게 느끼하다거나 약간 이런 뉘앙스를 받으시는 분들도 꽤 계실 거예요. 저도 가끔씩 느끼거든요. 이게 약간 좀 컨디션 타는 것 같기도 하고요. 저 역시 또 이 향이 또 좋다가도 어떤 날은 좀 미지근하게 느껴지기도 하고 좀 느끼하게 느껴지기도 하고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. 그래서 인기가 많고 향이 좋은 건 인정하지만 그 베스트 라인업에 제가 끼우고 싶진 않더라고요. 약간 이런 컨디션 타는 느낌 때문에요. 자, 조말론 우드세이지앤씨솔트, 계절은 딱히 타지 않는 것 같아요. 바다 소금, 그리고 seaweed, 해초가 들어갔죠. 약간 이런 게 들어갔다고 해서 여름에 쓰면 아, 정말 좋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ambrette의 그 musky함 때문에 여름에 베스트 향수라고 생각되진 않아요. 그래도 사계절 내내 막 뿌리고 다니기에는 또 괜찮은 그런 향수예요. 상당히 뭐 무난하고 향도 거부하지 않거든요. 자, 성별도 그리고 딱히 구분 없다고 생각합니다. 여성분들한테도 너무 잘 어울리고 남자들한테도 되게 잘 어울린다. 약간 이런 생각이 드는데 또 이게 또 조말론의 또 매력이면 또 매력이겠죠? 그런데 뭐 다 알죠? 이제 치명적인 단점이 있다는 거 아시죠? 샤워 딱 하고 향수 딱딱 뿌리고 옷 입고 현관문 딱 나가잖아. 그리고 엘베를 타요. 엘리베이터 타고 1층 딱 내려온과 동시에 향수 다시 뿌려야 돼. 향이 잘 안 느껴져. 약간 그런 치명적인 엘베컷 혹은 또 현관컷이라 불리는 또 그런 향수죠. 이거 쓰실 때는 무조건 공병에 담아서 덜어서 한두 시간마다 좀 가볍게 착착 뿌려주시면은 또 괜찮은 것 같은 그런 향수예요. 제가 그 여름철 향수 뿌리는 법 아시죠? 이거 올려드렸었잖아요. 이거 보시면은 무향 로션을 쓴다거나 뭐 우드세이지앤씨솔트는 또 이 향 그대로의 body cream 이런 제품들이 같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그걸 다 같이 써주시면 훨씬 더 향이 오래가고 좀 풍부해지는 걸 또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. 자, 패션 이야기도 살짝 해볼까요? 어떤 느낌이냐면요, 제가 생각하는 거예요. 뭔가 여성분이라면은 여름에 그 린넨 원피스 이런 거, 린넨 점프수트 이런 거, 린넨 자켓 이런 거 많이 입으시잖아요. 작년에 아마 유행을 또 많이 했는데 올해도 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약간 그런 스타일에 어울리는 느낌 많이 받았어요. 그런데 또 컬러가 약간 베이지, 누드, 약간 뉴트럴, 내추럴 약간 이런 느낌이야. 그런 컬러랑 또 잘 어울리는 제 개인적인 소견입니다. 자, style up하고 오늘 밤 막 불태운다, 아 섹시 막 이런 깔보다는 말씀드린 게 좀 자연스러운 또 내추럴한 그런 데일리 룩으로 참 이 향수랑 어울리게 입으시면 또 괜찮을 것 같아요. 자, 남성분이라면은 뭔가 그 스트리트, 힙합 막 이런 거 말고 좀 차분하고 그리고 좀 댄디하게 셔츠에 슬랙스 이런 거랑 정말 무난하게 잘 어울릴 것 같고요.
jomalone 향들이 좀 대체적으로 좀 내추럴한 느낌의 꾸안꾸 느낌이랑 좀 잘 어울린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아요. style up하고 막 이런 것보다는요. 아시겠죠? 자, jomalone 계열은 또 단품으로 쓰셔도 괜찮지만 확실히 레이어링을 하는 재미가 있는 그런 브랜드예요. 아니 뭐 레이어링 해라고 뭐 브랜드에서 아예 그 <laughs> 얘기를 하던데 뭐 그럴 거면 좀 길게 만들지 그랬어요. 맞지? 그렇지 않아요? <laughs> 자, 조말론 우드세이지앤씨솔트, 이거는 제 개인적인 느낌으로 그 Lime Basil and Mandarin이란 향수가 또 있어요. 조말론에. 그거랑 섞어 쓰시면 이게 좀 시트러스함을 좀 강화시켜주는 느낌이 있어서 향이 좀 더 괜찮아지는 그런 느낌도 좀 받았었고요. 아니면은 그 Nectarine Blossom and Honey 이거랑 좀 섞으셔도 좀 괜찮아요. 이게 좀 약간 달달하기 때문에 약간 그런 이 짠맛이랑 좀 섞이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. 그 우리도 먹는 것도 단짠 단짠 이렇게 먹잖아요. 그래서 우드세이지앤씨솔트 이 친구도 좀 짠내가 좀 나니까 단맛을 좀 첨가해 주면은 향이 또 괜찮아요. 자, 매장 가셔서 레이어링 해보면 또 재밌는 그런 향수입니다. 단짠단짠 아시겠죠? 감사합니다. 센 수정이었습니다.